테슬라가 모델 Y의 새로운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디자인도 좀 더 세련돼졌어요. 이게 앞모양이고 이게 뒤쪽에서 본 모양이고, 근데 뭐 전체적인 윤곽은 크게 바뀌지 않은 것 같네요. 제 눈에는. 디테일하게는 다소 많이 바뀔 것 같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모양은 비슷한 것 같아요. 내부 모양도 이렇게 되어 있고, 새로운 모델 Y의 판매량 증가가 기대가 돼서 음, 대한민국 이차전지 기업들이 수혜가 예상이 되어서 오늘 급등을 했다라고 생각은 되는데, 음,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지는 조금 더 뉴스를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중국에서 오만 대 돌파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만 대. 어쨌든 테슬라가 중요해요. 전기차 시장은. 그동안 캐즘이다 뭐다 하는 상황에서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든 것은 사실이었고, 그리고 여전히 테슬라가 글로벌 일 등이잖아요. 점유율. 그래서 일 등 기업의 캐파가 늘어난다는 것은 캐즘을 벗어날 수도 있는 기대를 해볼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러한 기대감이 오늘 시장에 반영이 된 것 같은데, 그것도 그거지만 사실 이차전지 기업들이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처참하게 많이 빠졌었어요. 네, 엄청 많이 빠졌었잖아요. 그래서 작은 호재에도 튈 수 있는 상태이긴 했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좋은 소식이에요. 모델 Y에는 대한민국 이차전지 소재가 공급이 됩니다. 네, 배터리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양극재는 엘엔에프, 그리고 음극재는 네, 대주전자 재료에 실리콘 음극재가 탑재가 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 Y가 잘 팔린다는 것은 음, 대한민국 소재 기업들에게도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음, 그러한 것들이 오늘 반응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리콘 음극재가 공급이 되는데 그동안 중국 기업이 공급해 왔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테슬라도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에 따라서 중국산을 사용하게 되면 보조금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에 대주전자 재료가 신규로 진입을 한 것 같아요. 대주전자 재료는 멤버십의 음, 포트폴리오 종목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늘 아주 강한 시세가 나왔어요. 그래서 대주전자 재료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제발 좀요. 여러분. 대주전자 재료. 월봉 차트를 보면 아 그래도 중요한 타이밍에서 구름의 지지를 받는 시그널을 만들어냈네요. 아, 물론 초록색 오 선과 빨간색 이십 선의 겹겹이 저항해서 시원한 모습을 만들어내지는 못했지만 이제 시작일 수도 있기 때문에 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음, 네, 주봉 차트도 일단 괜찮은 시그널이 나왔어요. 직전 고점 라인도 시원하진 않아도 어쨌든 종가 기준으로 돌파를 해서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좋을 것 같다. 네. 그래서 일봉 차트를 보면 음, 일단은 괜찮습니다. 일단 괜찮고 거래량이 강하죠. 거래량이 강하고 수급을 보니까 또 개인이 또 팔았다. 또. 아, 참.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매수를 해줬고 강하게 구름 저항을 찔렀습니다. 네, 직전 고점 라인들도 돌파를 했고, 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확실할 것 같아요. 검은색 이백사십일 선과 구름 위로 올라오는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낸다면, 네, 지금의 긍정적인 시그널이 더 선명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대주전자 재료는 좋을 것 같아. 음, 대주전자 재료는 원래는 포르쉐의 타이칸 한 대에만 탑재가 됐었어요. 공급이 되었었어요. 근데 재작년에 두 개, 세 개 이렇게 늘어났었고, 작년에는 이브이쓰리 같은 보급형 전기차에도 탑재가 되었습니다. 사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기아 전기차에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기 시작했고, 근데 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다른 전기차 기업과의 공급이, 그쪽으로의 공급이 연기가 되면서 최근에 좋지 않은 모습을 했는데 테슬라 공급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에 가장 전기차 캐파가 큰 점유율 일 등 기업의 공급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에 네, 대주전자 재료에게는 정말 좋은 호재가 떴습니다. 네, 그래서 음, 괜찮을 것 같아요. 대주전자 재료. 그리고 대주전자 재료는 멤버십으로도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이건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내 눈에는 기존 모델과는 그렇게 혁신적으로 보이진 않아요, 사실. 네, 구형 모델과 비교했을 때 뭔가 혁신적으로 보여지진 않아서 음, 추세적으로 판매량이 계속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초반 버프? 초반 버프 정도로 봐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도 대주전자 재료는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대주전자 재료는 음, 공급하는 배터리 기업이 많지 않습니다. 네. 어, 실리콘 음극재가 탑재되는 전기차가 많지 않아서 한 대, 두 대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네, 아주 좋은 호재가 돼요.